공통적인 사항은 P0 스테핑보다 R0 스테핑의 작동 전압이 상당히 유의미하게 더 낮다라는 점입니다. 본격적으로 R0 스테핑에 관련 루머를 짚어보도록 할게요. R0 스테핑 변경의 첫 번째 루머는 바로 보안 강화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인텔 CPU는 하드웨어 기반의 공격 취약성을 일컫는 멜트다운과 스펙터 exploit에 노출된 상황이에요. 물론 경쟁사인 AMD도 스펙터의 위협에서는 완벽하게 자유로운 상황은 아니고요. 인텔 역시 마더보드 바이오스랑 윈도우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떤 우려가 될 수 있는 상황까지는 모면을 했었는데, 이게 말 그대로 하드웨어 기반의 공격 취약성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적인 조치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거든요. 따라서 인텔이 이를 몽땅 다 수정한 건 절대 아닐 거고, 취약점 변형 2와 변형 4에 대한 수정을 이 R0 스테핑에 적용시켰다라는 루머입니다. 이 루머의 출처는 B&H라는 미국의 판매 사이트예요. 직배도 되고요. 결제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종종 정말 괜찮은 할인 상품 나왔을 때 애용하는 곳입니다. 이 B&H 사이트에 등록된 이 R0 스테핑의 CPU의 preorder 페이지를 유심히 보게 되면 이 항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루머는 뒤에 설명하게 될 다른 루머하고도 어느 정도 연계가 됩니다. 왜냐하면 정말 R0 스테핑에서 오버클럭이 더 잘 되려면 간단한 수정이 아니라 그 로직 자체의 변경 등이 적용이 됐어야 하는데, 어떤 라이브러리의 최적화들이 적용되어야 하는데, 이건 절대 단순한 변경이 아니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하드웨어 기반의 공격 취약성을 정말 대응하기 위해 무언가 칼을 대었다면 방금 말씀드린 로직 변경 등의 적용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란 얘기고, 그 말은 즉슨 정말 오버클럭이 더 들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루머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루머입니다. 이 사진은 그 해외 overclocker가 하드웨어 보시라고 시네벤치든 3D마크든 점수가 나오면 등록하는 그런 사이트인데, 거기에 올린 R0 스테핑의 9900KF의 시네벤치 R15 스코어입니다. 점수 좌측은 2911점인데 사실 기존의 P0 스테핑이 3127점이거든요. 결국 이게 더 낮은 거예요. 따라서 이 점수만 보면은 어떤 의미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R0 스테핑으로 구동된 점수를 찾은 게 이 스샷이라 갖고 온 것 뿐이고, 이게 점수가 더 높다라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clock에 비해서 67배수인데 clock에 비해서 전압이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사실 알고 보면 그 LN2 오버클록 하시는 분들이 종종 쓰시는 익스트림 모드로 실행되었기 때문에 원래 인가된 실제 전압보다 낮게 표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진짜 67배수 6.7GHz가 1.331V로 구동된 건 아닙니다. 실제 전압은 대략 1.65V 수준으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옆, 이건 어떤 쿨링 솔루션이 적용되는지 구체적이진 않았지만 5.4GHz clock에 1.240V 전압이 인가된 R0 스테핑이었거든요. 이게 배수만 봐서는 절대 LN2, 그러니까 액화질소는 아니라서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사실 LN2였다면 이미 기존에 67배수나 69배수 같은 기록도 존재했기 때문에 굳이 54배수의 시네벤치 구동 스샷을 남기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어떤 저의 킹리적 가심으로는 칠러 혹은 커스텀 수랭으로 추측이 되는데, 만약 이 지표가 커수가 맞다면 이거 정말 상당히 의미 있는 지표예요. 지금 9900K나 9900KF의 P0 스테핑이 수율이 정말 좋아도 52배수 링스 돌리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은 뽑기에 쏟은 돈이나 구축해놓은 커스텀 수랭이라든지 에어컨이 풀로 돌아가는 실내 온도라든지 이런 제반 조건이 다 마련된 분이어서 52배수 링스가 가능한 거였는데, 지금 이 사진은 아이들 온도 같은 것을 봐도 실내 온도가 그다지 낮지도 않았고 인가된 전압을 확인해도 이게 무리한 오버클럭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이 좌측보다 우측의 점수 유출 사진에 더 많은 눈길이 갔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 R0 스테핑이 적용된 인텔 CPU가 정말 시장에 공급되면 다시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거예요. 네, 스크롤 내리겠습니다. 이게 세 번째 루머입니다. 더 낮은 작동 전압이 확인된 R0 스테핑 CPU의 사진이에요. 이 사진은 제가 중국에 거주 중인 제 지인에게 건네받은 사진입니다. 실제로 타오바오의 셀러 하나가, 판매 셀러 하나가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9900KF의 ES 샘플, 그러니까 엔지니어링 샘플을 구매하겠냐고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사진만 봐도 아주 흥미로운데 51배수의 부팅 전압치고는 매우 낮았습니다. 기존에 9900K가 수율이 정말 좋았어도요, 진짜 끝판왕 수율이었어도 이 사진처럼은 어려웠거든요. 강조하지만 이 사진에 적용된 쿨링 솔루션, 실내 온도 등을 완벽하게 제가 파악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진 하나만으로 정확한 결론을 도출할 수는 없을 겁니다. 다만 이러한 유출 사진들이 웹상에 정말 많아요. 공통적인 사항은 P0 스테핑보다 R0 스테핑의 작동 전압이 상당히 유의미하게 더 낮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언급했던 Safedisk, 그 나르 과장님도요, 이러한 양상의 ES를 목격하셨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주셨어요. 결국 긍정적인, 요새 말로 행복회로 돌려본다고 하잖아요. 그런 정황들이 진짜 여기저기서 확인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